어머나, 웬일이야. 맨발로 샌들에, 아유, 추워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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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햇볕이 나네.
메리 크리스마스.
아이고, 잘했네.
고기 먹어줘야.
그게 뭐가 좋냐고?
<laughs>
뭐를 많이 사왔나 보자. 엄마가 뭐를 많이 사왔나 어디 보자. <laughs> 달력하나. <laughs> 휴지 2개. 아유, 부자 됐네, 부자 됐어. 이건 뭐야? 돼지밀 3개. 이거는 또 뭔가? 엄마 이거 뭔가 풀어봐봐야 되겠다, 이거.
몰라.
어머, 사탕.
아들이 사.
어르신을 사탕에. <laughs> 어머.
아, 그게 뭐야?
<laughs> 아, 귀여워.
아이고, 세상에.
그거 가져와봐. 오늘 시장놀이 했대, 시장놀이.
이거.
어? 거기서.
내 비리.
내밀어야 돼? 얼굴이 엄마 얼굴이 아니야?
와, 이건 뭐야?
<laughs> 이거? 아, 비누다, 비누. 향이 좋은 비누야. 달력은 이게 무슨 달력이냐? 이거 뭐야? 큰 달력이네. 아주 그냥 저거 한 달력이야. 뱀띠 해네, 이거 봐. 뱀 그림이 있잖아. 그치?
누가 했어, 그래?
와, 25년도가 돼서 엄마가 지금 25년 되면 엄마가 몇 살인 줄 알아? 84살이야. 나는 64살이고 엄마가 21에 나를 낳았어. <laughs> 내년에는 뱀띠야, 뱀띠.
그런데 뭐.
<laughs> 집이 하나니까 둘이는 못 들어가고. 아우, 너무 웃긴다. 서로 들어가려고 싸우네. 어? 못 들어간 놈은 밖에 있어야 되네. 양. 아우. <laughs> 어떡해. 하나는 못 들어가는 거야? 세상에 까만 거가 얼려놔갖고 그 속에 들어가 있네. 어머, 너무 웃긴다. 너 맨날 저 비닐하우스에 있었는데 집을 사놓으니까 갑자기 일로도 오네. <laughs> 어, 그래? 너무 좋아. 따뜻해? 너무 좋아. 아이고, 좋아. 너는 어떡할 거야? 이런, 저기로 들어가. 헌집으로. 어머, 두 마리 다 들어가 있어? 저기 안에. 야, 봐봐. <laughs> 어머, 그거 좁은데? 두 마리 다 들어갔어. 한 마리 저 구석에 안에 있어. 까만 거. 어머머머머머, 웬일이니? 냥! <laughs> 기어코 들어갔구만. 엄마는 사이 잘 오던 거래. <laughs> 인정이야, 인정? 어? 여행 데리고 다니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지 뭐. 그치, 엄마? 그치? <laughs> 완전 다 아파트지 뭐.
포장해서 막 워낙 잘 돼 있잖아. 슈퍼에서. 그땐 그냥 없었거든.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국회의사당.
지금도 사람 나와 있어, 국회에.
아이고, 걱정된다 진짜. 짠! 행복하자! 건강하자!
싫어.
<laughs> 아, 짠!
행복하자.
엄마 한 모금 마셔. 건강해야 돼. 엄마가 제일 건강해야 될 사람이야 지금.
뭘 지금 마실라고?
네. 아이고.
아이고, 맛이 이상해. <laughs>
할머니.
우리 하성이 배 어떡하면 좋아. 배가 빵빵했는데. 어?
너무 다 올려. 문어 잡자마자 너를 뇌하수체를 받.
<laughs> 뭐야 그거는? 어?
아까우니까 이제 이거 먹지 마.
다 잘 때 나랑.
아?
찍고 있어요 또.
아니 그건 모르겠다. 이게 너무 웃겨.
아빠 와이프는 유튜버야.
아, 너도 알아? 그 내용 알아?
엄마 근데 그거는
그 내용 알아?
저 우리한테 얘기했었어요.
뭐라고?
우리 갈등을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아, 엄마가 얘기했어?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보기엔
엄마가
밀고 싶다고 밀고
엄마는 지금 1년 있다가 바꾸면 똑같아.
2, 3년이야.
근데
아니고 엄마가 돈을 써서 지게차 불러서 밀 거면 밀어.
지게차 불러서.
아니 근데 그 돈이
그건 아무 상관없어.
다시 질문해줘.
근데 그걸 아끼겠다고 나랑 이난이를 부르고 아빠를 쓰고 하는 건 문제야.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자기 하기 싫어.
다시 데려가서
또 근데 바로 야 내년 봄에 또 사온다고 그러더라.
야, 가서 안기네.
뭔가 아는 거야.
그렇죠?
예.
힘세요.
힘세 힘세.
할머니 깨워 할머니. 어? 할머니 깨워 할머니. 눈이 쌍꺼풀이 없는 게 이런 거 쳐다보면은
어?
먹자.
똥꼬맘마는 뭐야? <laughs>
너랑 어떤 게 좋은 거야?
큰 거 해야 돼, 하민아. 큰 거.
어때?
근데 배웅하러 너무 많은 사람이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우주복이야, 우주복. <laughs>
행사
옷 정리도 좀 해야 돼.